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 말씀을 좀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요한의 질문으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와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요한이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에게 질문하고 있죠. 오늘 19절 말씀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선생님이 오실 그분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런데 특별한 게, 오늘 누가복음 본문이 특별한 게, 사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 말씀은 사실 마태복음 11장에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동일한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본문에도 다른 점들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실 이 질문하는 구절이 두 번 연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9절에 한 번 나오고요. 그리고 20절에 예수께 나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쭤보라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이렇게 사실 두 번 질문하고 있습니다. 왜 누가복음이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특별하게 마태복음과 다르게 설명하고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누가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쩌면 우리가 오늘 이 질문에 조금 더 집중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이 질문을 중심으로 오늘의 말씀을 좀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 속에서 세례 요한은 이 질문을 왜 예수님에게 했을까요? 왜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남겼을까요? 그저 어떻게 내용만 본다라고 하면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의심과 혹은 두려움, 확실함을 원해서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했을까요? 저는 오늘 이 질문의 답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동일 본문을 비교하면서 조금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1장의 내용과 그리고 누가복음 7장의 내용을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비교해보면 몇 가지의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질문이 두 번 반복되었고, 마태복음에서는 지금 세례 요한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장소적인 개념을 설명하거든요. 옥중에서 이 질문을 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오늘 본문에서 두 명이라는 제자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추가되어져 있는 21절 9절이나 혹은 예수님을 지칭하면서 이야기하는 헬라어 단어들이 조금씩 다른데요. 저는 어떠한 이런 단순한 본문 안에서의 차이점을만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사실은 더 넓은 맥락에서 구조적인 입장 안에서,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맥락 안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제가 자막으로 마태복음 11장 1절하고 2절과 그 다음 누가복음 7장 18절을 준비해 왔는데요. 네. 이 두 개의 본문이 사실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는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2절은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을 여러 동네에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그리고 원래 한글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여기 그리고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요 라고 이 얘기를 같이 이어서 설명하고 있죠. 근데 누가복음 7장 18절은 바로 카이란 접속사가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사실은 앞에 뭔가 다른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접속사까지 있으니까. 근데 앞에 내용이 어떤 이야기죠? 바로 어제 본문일 것입니다. 어제 본문은 혹시 기억하시나요? 예. 이방인 백부장의 종의 치유 사건과 나인성 과부의 아들의 부활한, 다시 살아난 그 사건을 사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앞서서 6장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 6장에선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간의 안식일 간의 갈등, 그리고 결국적으로 궁극적으로 드러난 건 전통적으로 갖고 있는 유대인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가치가 충돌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맥락에서 어제의 본문인 이방인 백부장의 종의 사건과 나인성 과부의 사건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두 인물들이 특이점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첫 번째로 백부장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인성 과부는 과부였죠. 이 두 가지의 개념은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사람들의 노멀에, 그러니까 보통 평범한 사람들의 범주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미 그 앞에 나와 있는 본문 자체도 하나님의 가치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전하는 복음의 가치와 전통적인 가치가 충돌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질문한 그 의도는 그저 나와 있는 어떠한 단어적인 의미로 당신이 진짜 오실 그분입니까? 내가 너무 옥중에 있는데 두렵고 걱정돼서 당신 진짜 맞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내가 두렵습니다. 라고 그런 의미로 사실은 예수님에게 질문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 구조와 맥락 속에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한 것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실 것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갖고 있는 그 가치, 예수님이 이 땅에서 선포하는 그 복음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떤 일을 이룩하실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질문 속에는 이 전통과 유대인들의 전통과 복음이라는 이 갈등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리고 복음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와 모습들이 어떻게 다른지를 예수님은 말씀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세례 요한의 질문에 예수님의 답변으로 시선을 옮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두 제자들에게 어떤 답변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자막으로 준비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21절과 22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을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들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21절과 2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말씀이 예수님에게 성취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했던 것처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11장의 내용과 오늘 7장의 누가복음의 내용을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21절은 특별하게 첨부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침 그때에 라는 어떠한 시간을 지칭하는 그 내용들이 담겨져 있죠. 마태복음은 또한 이 내용을 현재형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은 과거형으로, 시제가 과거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누가복음이 진짜 하고 싶은 말씀은 예수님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답변하고자 하는 말씀의 내용들은 와서 봐라, 지금 봐라, 지금 이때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있다. 과거의 먼 이야기가 아니라 다가올 미래가 아니라 지금 내가 계속 이 일을 성취해왔고 그 일이 앞으로도 지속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설명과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그 말씀들을 이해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궁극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톡 찌르는 말씀은 23절의 말씀입니다. 7장 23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삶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읽은 개역개정 성경에도 이렇게 써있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본인이 어떤 일들을 하시고 예언자적 어떤 지위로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로서 이 땅 가운데 왔고 이 일들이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갑자기 23절에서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삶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삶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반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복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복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이런 긴장과 어려움이 있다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6장과 7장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지속적으로 맥락 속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인해 끊임없는 갈등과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은 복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어쩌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기대와 예수님이 전하시는 그 말씀의 기대, 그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바라는 그 기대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실 기대들이, 하실 일들이 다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이 메시아를 향해서 원했던 기대들은 무엇일까요? 요한의 제자들이 간 이후에 예수님은 무리에게 요한에 대해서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너희가 어디에 있기를 원했냐? 무엇을 보기를 원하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예, 24절인데요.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낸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결국 예수님께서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내용은 하나님의 복음은 세상 사람들의 기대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이 메시아를 바랐던 그 소망과 그 갈증 가운데 담겨져 있는 그 내용들은 그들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살아가고 큰 트러블 없이 문제 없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로마가 억제하는 정치적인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생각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너희가 바라고 원하는 기대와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더 설명하십니다. 특별히 말라기 3장 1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27절과 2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요한에 대해서 많은 설명들을 하시고 이제 속칭 요한을 방방 띄워놓고 이렇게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28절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왜 이렇게 설명할까요? 누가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자막으로 준비하는데요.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고 침입하느니라. 침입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고 그 후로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고 침입한다. 비아조, 힘을 사용해서 뚫고 지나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요한의 때까지는 율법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였는데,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충분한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우리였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새로운 삶과 새로운 신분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32절과 34절까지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세상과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키고 세상 사람들과 반대하며 세상 사람들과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항상 세상 가운데 핍박받을 것이고 배척받을 것입니다. 본문은 그런 우리에게 복음을 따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교회에 오기 때문에 혹은 교회에 다닌다라고 성경을 끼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란 이 땅 가운데 유일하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고 그들의 삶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그런 끊임없는 갈등과 고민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사실 누가복음은 누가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 이어지는 아주 긴 말씀입니다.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왜 기록했을까요? 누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당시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폭넓게 1세기 전후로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을 인지할 수 있을까요? 회당에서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을 먼저 인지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독특한 삶의 모습과 그들이 함께 공유하는 우리라 지칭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삶으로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루어진 일들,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진 일들이 우리에게 있는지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 복음 가운데 나와 있는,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그런 갈등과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나요? 세상과 배척하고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이상하게 보고 여러분들을 핍박하고 있나요? 또한 1세기에 있었던 교인들처럼 여러분들의 다른 삶들을 바라보며 주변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이 누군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알기 원하는 은혜가 넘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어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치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 가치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하나님의 삶이, 그리스도에 있는 삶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칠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선포하신 그 복음의 가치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넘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가치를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 되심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각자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우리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